그러니까 나 얘 맨 처음에 엄마라고 안 했어. 집사라 그랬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몇 달 동안 집사라 했는데 얘가 나한테 와서 엄마 하고 몇 번 그래가지고 뽀까 엄-
어, 엄마 아니.
세배추르.
어, 아가가고 뽀까 엄마 해주기로 했지.
그게 엄마인지 임마인지 모르는.
아니, 엄마 아니라니까, 임마!
몰라.
얘 임마 내 꼬봉 어디 갔어?
네 개는 엄마로 들렸어.
아니면, 맘마!
또 그냥도 아니고 여기 여기 밑에서 꼭 내려오다 올라올 때 엄마 하고 올라온다니까.
내 꼬봉 어디 갔어?
알지, 임마! 야, 임마!
야, 내 꼬봉 자식.
접수하고 봐봐, 임마!
야, 내 꼬봉 자식아.
어, 그래서 나는 뽀까 엄마가 되고 어,
임마! 아니, 맘마, 밥 좀, 맘마!
맘마.
고양이는 저기 뽀까의 조카가 되고 뽀까의 언니가
고양이요? 저 이모.
맘마, 내가 이 강- 강민의 말이다. 맘마, 내가 말이야.
내가 전세계 말이야.
어, 늙은 서장님이랑 어, 같이 튜브 먹고,
밥 캔따개도 먹고
들어와서
어, 캔따개 캔도 따고.
캔도 따고 저 스크래처도 있고 내가 사도 스크래처도 안 있고. 아니 엄마 한 번 나 한 번.
미용실 오픈했어요.
어, 사장님 이거 좀 불편한데?
네가 저쪽 손으로 하면 괜찮지 않을까?
그럴까?
응, 저쪽 손으로. 저쪽 손으로 해봐.
아, 저기, 여기 사람 머리카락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저기요. 사람 털이 좀 들어요. 사람 털 좀 빼주실래요? 여기 있는 사람 털 좀 빼주실래요?
아니 저쪽 손 줘봐. 저쪽 손으로 하면 편할 것 같은데.
아니야, 이게, 아니, 얼굴이 안 보이잖아.
아,
얼굴을 보고 싶단 말이야.
그러니까 내가 이제 뽀까가 저기 지 저기 텐트에서 자잖아. 자다가 뽀까 얼굴이 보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또 고개 삐죽하게 되면 뽀까 얼굴 본다니까. 뽀까하고 사랑에 빠진 것 같아.
원래 집에는
응.
뚜뚜뚜뚜
작고 따뜻하고, 어?
귀염둥이만 있으면 돼.
귀염, 귀염둥이가 있어야 돼.
그러니까 이게 살아있는 생명체가 있다는 게 되게 좋아.
어, 작고 따뜻하고 귀염둥이가 있으니까 다들 얘 보느냐고 밥 먹다 말고도 다 앉아가지고 얘 보느냐고
우리 강아지 키우자.
그리고 얘가 막, 막 돌아다니잖아.
어, 가만히 안 있고.
인형은 가만히 있잖아. 돌아다니고 숨 쉬고 막 그러니까 그게 좋더라고.
그만해, 뭐야. 사고도 한 번씩 쳐주고.
사고, 사고는 뭐, 사고는 뭐 큰 사고는 안 치지.
넘칠 없는데.
치기야 쳐도.
털 졌네.
더 있잖아.
뭐야, 이쁘게 해줘.
어디 더 있었다.
털 졌네.
나 한 번 하고 엄마 한 번 하고.
협상하는 게 엄마랑? 아이고, 우리 뽀까가 진짜 이게 날 가지고 뭐 하는겨.
야, 난 빗잖아. 난 일하고 있어.
응? 응? 날 가지고 뭐 하는겨.
나 놀아주는 역할이야. 아 이거 잡아라 이거 잡아라 이거 잡아라 이거 내 돌돌이 싫어. 아이고 귀여워.
오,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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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어. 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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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어.
와 우리 우리 뽀까가 참 뒤집게 했어.
어, 뭐야, 사장님, 저 오지 말아요?
그럴 수도 있고, 그럴 수도 있고.
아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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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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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.
뭐야, 이 귀여운지 뭐야, 이 귀여운지 뭐야, 요거, 요거, 요거 귀여운지
너무 귀엽지, 우리
이, 이, 이 귀여운
뭐야.
귀염둥이.
게 뭐야?
요거, 요거, 요거 귀여운지 뭐야.
애기부린 거야 뭐야?
나 그렇다고 내가 포기할 것 같냐?
돌돌 돌돌이 가지고 놀아줄까?
나는 그래도 너의 배를 쓸고 말 거다.
난 그래도.
그래도 너에게 이 돌돌이를 신경시켜줄 거다. 돌돌이랑 놀자용. 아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
생각하고 있어. 나도 나중에 보영이 결혼하고 나면 한 마리 키워야겠다.
응. 아니 키워보니까 처음에는 좀 그랬는데 근데 정이 들어서는 아, 자다가 보고 싶다니까.
그래.
자다 막 잠깐 정신 들잖아.
그러니까
그럼 뽀까가 잘 자나 하고 뒤다보고 한번 건드려 건드려 보고 그런다니까.
자꾸 따뜻한 거는 언제나 옳지. 그래. 자꾸 따뜻해.
어, 아, 나 머리 개, 나 머리 산말인데 계속했지.
괜찮아.
괜찮아.
아이고 이뻐라.
아이고 이뻐.
아이고 이뻐라. 먹는 자세가 좀
아구
아, 그
불안한데.
이뻐래.
교주님 이거 이거 핥아요 교주님.
아이고 아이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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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교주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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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잘 핥게 만들어봐.
그거 좀 떼야.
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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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아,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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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아까 아까 얘 밥 다 먹었나?
아이 더 붙이냐고.
밥 다 먹었나 아까 쇠야?
어.
아이고 이뻐라.
아이,
아, 그렇지. 내 물티슈도 들고 왔어.
이게 왜 흘렸어?
뽀까야, 내가 줬다.
내가 사온 거다.
내가 줬다.
진짜로 그거 어떻게 된 거야? 준 사람을 기억할 것 같아 보영아.
나를 기억해. 누가 줬어?
그렇지?
아니 좀 내려놓자.
언니가 줬어.
왜, 왜, 왜 내려와?
아니 아파서 제대로 다시 되게.
그럼 내라.
언니가 줬어.
안 그치? 아니 조카가 준 거죠.
언 아니 이거 지금 지금
언니가
까비.
저기 언니 네가 줘야 조카고 네
줬어.
동 동상이 줬어요.
엄마는 네 엄마는 엄마는 동상이잖아.
내가 줬다, 뽀까야.
다
동상이 뭐야 근데?
얼굴이 안 보여.
동생을 동상이라고 그러는 거지 뭐.
모자이크 안 할 거면 얼굴 찍지 말아라.
알아서 안 찍어.
내가 줬다, 뽀까야.
언니 얼굴 잘 기억해.
나를 기억해라. 아이고, 아이고.
또 언제 며칠 있으면 또 잊어버리고 또 언제 소파 밑으로 들어가겠지 우리 뽀까.
나를 기억해라. 내가 줬다. 나를 기억해라.
나를
약간 이렇게
내가 뽀까 훔쳐갈 거다.
잊지 말아요.
쭉 치다가 코를 퍽 하고 친 거야. <laughs> 이렇게 쭉 치다가 코를 퍽 하고 치니까 얘가 엥 하고 가더라고.
음, 손 치워?
뽀까야 봐봐 얼굴 잘 봐도
마지막 한, 하나까지.
한 입.
한 방울까지. 치.
지금 너한테 뇌물 공세를 하고 있는데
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
응?
뽀까 누가 줬어?
응?
자, 누가 줬어?
누가 줬어 하면 손가락을 딱 쳐야 되는데
그치. 어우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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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내가 줬지?
야 누가 줬어 그러면 이렇게 하고 어?
그치, 누가 줬어? 누가 줬어?
내가 우리 뽀까를 가르칠 수 있을까?
누가 줬어? 그러면은, 여기요!